나는 지인을 팔아 영상을 만드는 지인팔이 소년이다. 지인 사세요. 지인 사세요. 오늘의 지인은 바이오 회사에 재직 중인 목사님 아들 친구이다. 그래서 나는 이 친구를 오늘 팔아보려 한다.
또 이제 재밌었던 이력 중에서 이사를 스무 번 넘게 다녔잖아.
네, 스무 번 정도.
그 이렇게 많이 이사를 다닌 이유는 뭐야?
이거는 이제 아버지 직업 때문이에요.
교회를 옮기신 거야?
네, 한국 기독교 같은 경우에는 목사님들이 많이, 이게 좀 이직이라고 하기는 좀 그런데 똑같은 것 같아요. 큰 교회를 가시기도 하고 작은 교회를 다니시기도 하고 수도권 근처에 계시기도 하고 이제 오지 쪽으로 <laughs> 가시는 분들이 있기도 하고 거의 전국을 다 다녀봤던 것 같아요. 초등학교 제가 세 군데를 나왔어요.
이사를 이제 이렇게 많이 다니면은 사실 특히 어린 나이에 적응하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거든?
맞아요.
한 학교에서 오래 다녀도 조금 막 아직 뭐라고 해야 돼?
자아가 형성이 안 됐었을 때죠, 그때.
그렇지. 자아가, 너 정리 너무 잘한다.
<laughs>
자아가 정, 형성이 안 됐을 때 특히 이렇게 많이 다니면은 좀 힘들었던 거 없었어?
네. 사실 쉽지는 않았어요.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는 서울에 있었거든요. 근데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마산에 오면서 괴롭힘 아닌 괴롭힘도 당했었고 그때. 그래서 그때 시기에 그걸 극복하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 친구, 친구들이랑 말투도 좀 다르잖아요. 약간 그때는 그 서울 말투가 그 친구들한테는 재수없게 느껴졌나 봐요.
좀 깍쟁이처럼 봐.
예, 예, 재수없게 느껴졌어갖고 놀리는 친구들도 많았고, 제가 조금 약간 까불기도 많이 <laughs> 까불어 튀기도 많이 튀었어갖고
아, 그때 <laughs> 아, 뭐, 뭘 했길래, 뭐, 어.
고모가 <laughs> 고모가 이제 서울에서 지방 내려간다고 하니까 이쁜 머리를 해주셨는데, 그러니까 머리를 되게 그때 시절에 약간 좀 포마듯이 약간 도련님처럼 <laughs> 이렇게
어? 아니, 그 당시에 약간 좀, 이렇게 막 한쪽만 길러서 막 이렇게 염색하는 거 이런 거 아니고?
그런 게 아니라 약간 좀 뭐랄까 서울 깍쟁이처럼 약간 <laughs> 좀 만들어 주셨었어요.
어. 포마드?
머리를 올려갖고 다.
아, 그 당시 젤이나 무스 발라서 올렸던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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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것처럼 만들어서 이렇게 갔었어요.
아, 학교를 그렇게 처음에 갔었어.
예, 갔었어요.
아, 그런 애가 서울 말투를 쓰니까 또 좀,
<laughs> 예. 그 친구들 입장에서는 받아들이기가 조금 힘들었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조금 힘들었었고, 그런데 이게 결국에는 사람 사는 동네이고 교회에서 해왔던 짬바가 있기 때문에 <laughs> 많이 친해지려고 노력을 제 나름대로 했었고, 그 친구들한테 동화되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투리를 되게 빨리 배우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어요, 그때는. 지금은 <laughs> 네.
지금은 난 너 서울 말투를 쓰는 걸 본 적이 없기 때문에. <laughs> 아니, 그러면 그런 게 어느 정도 그래도 노력이잖아. 그, 그들과 나는 같은 사람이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한 노력이잖아.
네.
뭐 사투리를 쓴다고, 뭐 머리도 좀 바꿨을 테고, 조금 까불거리는 것도 조금 내려놨을 것 같거든.
네, 맞아요. 네.
그리,
그리고 그때 운동을 시작했어요. 그때. 예.
아, 그래서 그, 달리기 선수가 된.
아, 그거는 아니고 그때 전에 검도나 이제 태권도나 이런 거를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좀 친해지려고 많이 다녔었던 것 같아요.
근데 그거 학원이야? 아니면 진짜 선수야, 그거?
검도는 선수였고 태권도는 학원이었어요.
아, 그러면 검도 같은 거는 엘리트 체육으로 한 거야?
여름 방학 훈련, 겨울 방학 훈련 다 참여했고 초등학교 마치고 무조건 가서 하고 엘리트 체육인을 키우려고 만든 프로그램이었죠. 중학교 갔던 분들이 다들 엘리트 체육인으로 갔어요.
그러면은 검도 선수를 하다가 달리기 선수로 전향을 한 거야?
초등학교 육 학년 때 검도를 그만하고 중학교 올라가서 육상 선수를 그때부터 이제 시작을 했죠. 달리기를 되게 좋아하기도 했고 잘했거든요. 체육 선생님이 육상 선수를 해보지 않을래 했어갖고 그때는 육상 선수를 하면 <laughs> 수업을 좀 뺄 수, <laughs> 수업을 뺄 수도 있었고 그 다음에 간식을 되게 많이 주셨어요. 진짜 그때는 에, 고기도 많이 사주셨고 그래서 되게 혹했었던 것 같아요.
무조건 운동할 때는 무조건 간식을 줘야 돼.
그 말에.
그, 그래도 초등학교 때까지 검도를 했었잖아.
네.
이거 관둔 이유도 있지 않아?
너무 힘들었어요.
아, 뭐, 뭐 어떤 부분이? 좀 맞았나 근데? 그 당시에는?
<laughs> 네, 그때는 좀 체벌이 있었어요.
맞았지? <laughs>
저는 많이 맞지는 않았는데 저희 주변 친구들이 좀 많이 맞았어갖고 그 모습에 좀 상처 입기도 했고 그 다음에 검도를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. 제가 거기에서 일 등이 아니었어요. 전국대회 그때 나갔었는데 두 번째 판에 그 전국대회 일, 이 등 하는 애랑 붙어갖고 이 대 일로 졌거든요. 그때 조금 아 이건 내 길이 아닌가 해서 좀 포기를 했던 것 같아요.
체벌이랑 더 잘하기는 조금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심하게 받을 땐 그 당시에는 진짜 어떻게까지 맞았어, 운동부들은?
네, 그 생각을 했어요. 저희 보는 앞에서는 안 때리셨고 이제 <laughs> 따로 이제 이렇게 체벌이라기보다는 훈육을 하는 공간이 따로 있으셨어요.
따로 불러서. 아, 그게 체벌이잖아.
<laughs> 훈육을 하시는 그렇게 공간이 있었고 발바닥을 대부분 많이 마-, 맞았어요.
<laughs> 음,
그 목검 같은 걸로. 근데 진짜 아파요, 발바닥.
아, 이거 엄청 아플 것 같아서.
<laughs> 예, 요즘은 근데 그게 되게 문제가 많지만 사실 저 초등학교 때만 해도 축구부도 있었고 저희가 검도부도 있었고 있었는데 너무 공공연하게 이렇게 일어났던 엘리트 체육은 그렇게 하지 않고서는 순위를 얻기에는 쉽지는 않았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제가 보기에는 좀 사회가 바뀌고 그랬다 보니까 너무 하면 안 되는 거긴 하죠.
이제는 그치, 이제 시대가 달라졌으니까.
<laughs> 예, 조심하셔야죠.
그러면은 달리기 선수로 전향을 했잖아. 달리기 선수로는 최고 입상 어디까지 해본 거야?
시에서 이 등까지 해봤던 것 같아요.
시에서 이 등?
예.
뭐 전국 이거 마산, 마산
마산시에서 이 등인데 이런 프로세스로 가는 것 같아요. 시에서 이 등까지, 은메달까지는 이제 도대표를 뛸 수가 있어요. 근데 경상남도에서 시합을 나갔었을 때 와, 그때는 저희가 비빌 수가 없더라고요. 거기는.
차이가 확실히 많이 났어?
그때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였는데 중학교 삼 학년 형들이랑 체격도 너무 차이가 났고 그리고 좀 부상도 있었어 갖고 도대표에 에서는 뽑히지는 못했, 못했었어요.
시에서 이 등이 이게 사람들이 되게 다들 뭐 김연아 보면서 <laughs> 전 세계 일 등만 기억하니까 그렇지 시에서 이 등 대단 반 일 등도 못 해본 사람들이 대부분이라고 이게.
네. <laughs> 아우. 네.
근데 진짜 대단하다고 보는 이거. 근데 결국은 달리기도 관뒀잖아.
네.
그거는 어떤 이유였어?
그게 좀 잦은 부상이 아닌가 싶어요. 그때 일 등이랑 제가 일 초 차이가 났었거든요. 사실 일 초도 아니었어요. 영 점 몇 초 차이가 났었어요.
몇 미터 선수였는데
제가 천오백 미터랑 삼천 미터 선수였어요.
차이가 많이 큰 거가 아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데
그렇죠. 그, 그러니까 물론 백 미터에서는 이게 진짜 일 초가 엄청난 차이인데 천오백 미터도 백 미터보다는 많은 차이는 아니다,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고, 천오백 미터 일 초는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는 숫자라고 생각을 해요.
아프지 않았으면 계속 그 길을 갔을 것 같아?
네, 계속 노력해서 됐었을 것 같아요.
그만큼 애정이 좀 있었구나 일단은.
옛날에는 달리기 선수가 꿈이긴 했었거든요. 우리나라에서 육상 선수가 아직 되게 유명한 사람이 많이 없잖아요. 그래서 대한민국을 빛내는 <laughs> 사람이 되고 싶었다, 그렇게 하고 싶었었어요, 그때는.
야, 그래. 그랬으면 지금 육상 카리나 김민지 선수처럼 엄청 유명해졌을 수도 있다고.
예.
관둔 시점은 어느 정도 되는 거야?
중학교 삼 학년 때 딱 관뒀습니다.
그러면 그때 생각은 이제 뭐 그냥 공부해야겠다. 아니야?
<laughs> 그때는 생각이 없었어요.
<laughs>
그냥 아예 아니다.
이거는 내 길이 아니다 하고서 관두고 고등학교로 하게 된 거지.
예. 진학을 이제 예.
근데 육상 관뒀잖아. 지금까지 돌이켜보면서 후회한 적 있어? 나 그냥 조금 더 해볼 걸 같은 거?
아니요, 후회한 적은 없어요.
이유는 혹시 왜 그런 것 같아?
지금이 너무 좋아서 <laughs> 약간 사실 육상을 한 거에 대해서는 전혀 후회가 없고, 기초 체력을 다지는데 그 다음에 내가 뭔가 한 운동을 그래도 끝까지 해봤다, 그것 때문에 후회가 없는데, 육상으로 우리나라에서 살아남기가 참 쉽지가 않다는 거를 요즘 들어서도 너무 느끼고, 이전부터도 그거를 알고 있었어요. 왜냐면 저희 지도해 주시던 분이 전국 순위권에 있던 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저한테 항상 힘들다고 <laughs> 하셨거든요. 그래서 아, 육상이 비인기 종목이다 보니 참 쉽지 않았겠구나, 그리고 이런 엘리트 체육은 어느 정도 신체 조건도 타고나야 된다라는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.
그래, 이게 예체능은 타고나는 게 한 구십이라고 봐, 개인적으로는.
음...
내가 구십, 십이라고 표현하는 거는 구십들끼리 경쟁을 해서 십 더한 애가 일 등을 하는 거고, 그러니까 프로에 들어온 애들은 구십을 타고난 거고, 이 구십 못 타고난 애들은 이게 프로가 아예 안 되는 거라고 개인적으로 봐.
음,
그냥 내가 이제 마계 인천 출신으로서 이런 말을 하기가 좀 걱정되기는 하지만 마산도 상당히 강한 이미지가 커. 마산은 혹시 뭐 길거리에서 막 그런 일들을 좀 본 적이 있어?
길거리에서 싸우는 거는 본 적이 없는데 삥은 많이. <laughs>